안녕하십니까. 뉴질랜드 입니다. 구월 이십삼 일 오전 뉴스 브리핑입니다. 예. 어제 구월 이십이일 새로운 코로나 확진자 이십삼 명, 그리고 누적 확진자 천백팔 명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어저께 이제 바로 어저께가 수요일이었죠? 예. 첫날인데 레벨 쓰리 뭐 다들 좋아하고 난리 났지만 일단은 뭐 일부는 또 걱정도 많이 하고 일부는 또 좋다고 난리 났고, 예. 뭐 다 그런 거겠죠. 예, 어떻게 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자, 오늘 처음 뉴스는 한국 뉴스인데 그냥 우연히 제가 보다 보니까 각국 중앙은행도 골머리 집값 대응 속속 참변. 여기 이제 보다 보니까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으로 급격하게 불어난 유동성에 전 세계적으로 집값이 뛰면서 각국의 중앙은행도 고심이 깊어졌다. 쭉 나오는데 제가 뉴질랜드 얘기가 있어서 그렇으면은 팔월 주요 외신, 외신과 한국은행 등에 따르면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올해 초에 중앙은행의 채무 집값 안정을 추가했다. 너무 많이 오르니까. 뉴질랜드는 여, 여느 중앙은행과 마찬가지로 물가 안정과 고용 지원을 양대 목표로 한다. 이를 위한 세계 세부 고려 요인으로는 금융 안정 및 환율 등이 변동성 완화의 구체적 항목으로 규정되고 있다. 하지만 지난해 이후 집값이 치솟자 정부는 중앙은행의 정책 고려 요인의 집값 관련 조항을 포함할 것으로 요구했다. 중앙은행은 이를 반영했다. 알비엔젯은 지난 삼월 정책 고려 요인의 통화정책, 통화정책 결정이 정부 주택정책 목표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한다고 명시했다. 그래서 뭐 유월에 중앙은행이 거시건전성 정책수단의 디티아이, Debt to Income이라는 추가, Debt to Income을 추가하는 등 거시적 건전성의 정책 수역을 주택 가격을 명시적으로 고려하도록 했는데, 일단은 뭐 계속, 계속 오르죠. 예, 계속 오르기 때문에 뭐 일단은 참전이라고 봐야 되겠죠. 예. 뭐 이 상황에서 또, 예, 제가 그냥 뉴질랜드 얘기가 나와서 얘기 드린 거고, 참전하고 있다. 하지만 뭐 저는 계속 뭐 제가 얘기 드리지만 뭐 민 실장이 틀렸다, 뭐 저는 뭐 틀렸다 맞았다, 뭐 누구를 위하여 틀리고 맞을까요? 예. 저는 걱정하는 사람이고, 이렇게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면 말이 되나요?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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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해보자고. 예. 그냥 우리 한 명의 개인으로 집값이 계속 올라. 지금 원 밀리언인데 원, 일, 원, 일 점 오, 투 밀리언 계속 올라. 인컴은 낮아지고 경기는 안 좋아지는데 이 말이 돼?
그렇게 생각하는 자체도 뭐 지금은 안, 지금 이게 뭐 맞나? 지금 우리나라, 지금 뉴질랜드가 지금, 지금 인컴 대비 지금 나가는 이 모기지가 엄청나게 높거든요. 예, 제가 얼마 전에 다 다뤘지만 엄청난데 뭐 안정적이다, 뭐 오르는 건 뭐 다른 나, 뭐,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예, 그래서 저는 일단은 뭐 제가 맞고 떠나서 안 맞고 떠나서 조심하시라고. 예, 저는 이렇게 생각하지만 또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조심하자고 그런 겁니다. 예, 또 뭐 여러 가지 또 말씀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조심하자고 그런 겁니다. 모두 다 같이. 예. 자, 또 라디오 엔제스 뉴스에 또 여기 나왔네요. 은행 이익은 사상 최고치에서 하락했지만 실적은 여전히 양호. 은행 이익은 비용 증가와 비대부 소득 감소로 인해 사상 최고치에서 하락을 했으면 사상 최고치에서 하락을 했대. 사상 최고치에서. 우리가 지금 집 사는 거 은행만 좋은 일 시켜주는, 집값 오르고 하는 거 은행만 좋은 일 시켜주는. 근데 이제 바젤 쓰리가 작동을 하는데 저는 이거를 지금 뉴질랜드에서 하고 있는데 요즘 그 대출 쪼이기 하잖아요. 뉴질랜드도 뭐 인컴 안 맞으면 뭐 안 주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요즘 비즈니스 같은 경우 그 임대가 없잖아요. 그럼 백 퍼센트 다 갚아야 됩니다. 예. 그거 아셔야 돼요. 이제 애들이 아직 지금 뭐, 뭐, 짱구는 굴릴 수 있지. 뭐, 또 계약해가지고 뭐, 짱구는 굴릴 수 있죠. 하지만, 암튼, anyway, 짱구 굴린 것도 좀 돈이 있어야 되는 거고, 대부분은 가, 제가 주변에 갚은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비즈니스는 맛이 갔고, 지금, 지금, 근데 아직, 아직 가격이 안 떨어지는 이유가, 아직까지 애들이 좋아진다고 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그건 좀 뭐, 말하진 않겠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은, 이제 삼 개월 동안, 유월로 마감된 삼 개월 동안 총 이익은 십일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은행이, 예, 금융권이 십사억 오천만 달러 기록했습니다. 수익성 하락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여전히 강력했다. 당연하지. 예, 당연하죠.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그건 어쩔 수 없고. 일단은 뭐 지금 또 여기서 중요한 건 주택대출은, 주택대출은 이 년 전 오십구 퍼센트에 비해 유월 분기 전체 대출의 육십사 퍼센트 약간 못 미치는 반면 농업 대출은 같은 기간 동안 삼십육 점 팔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뭘까요? 예. 어, 집 대출이 늘어나고 농업이나 우리 근간산업인 뉴질랜드 근간산업이 나, 농업이 준다는 거는 농업에 대한 투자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예. 그리고 수출도 안 좋고 이런 상태에서 그냥 생각, 그냥, 그냥 우리가 딴 생각하지 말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 돌아가는 거를. 예.
하여튼 뭐 걱정만 많습니다. 예. 자, 자 보시면 또 오클랜드 아파트 유니언 그린 아파트 개발업체는 에버트 컨스트럭션이 실패했을 때 삼천오백만 달러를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자빠졌다고. 그래서 예. 법정 관리 받고 있고 지금 삼천오백만 달러 잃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유니언 아파트, 유니언 그린 아파트를 개발한 이제 에버트 컨, 건설회사가 파산하면서 삼천오백만 달러를 잃었다는 거예요. 뭐 저는 그러니까 뭐 제 유튜브가 제가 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뭐, 뭐 반기를 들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거 시작이에요. 예. 지금 제가 이제 어, 얼마 전에도 얘기했지만 건설 쪽에 지금 되게 큰 데 있는 사람 그 좀 대표랑도 얘기했는데 이미 큰 업체들은 이 년 전에 다 발을 뺐다고 합니다. 예, 지금은 이제 어떻게든 떠보려는 회사들이 이제 막 타는 건데 지금 다 빚으로 일궈져 가지고 하여튼 좀 걱정이 많습니다. 예, 뭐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뭐 제가 걱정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현재 그렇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그리고 또 나 이거는 좀 이유를 모르겠더라고. 삼만 칠천 개 이상의 기업이 여전히 팔월 일일차 언제적 얘기를 지금 보조금 기다리고 있다는 건데, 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그런 삼만 칠천 개, 제 주변 사람 다 받았던데. 예. 음. 그러니까 희한해. 왜, 왜 이런 게 지금 아직까지 계속 되고 있는지. 예. 그래서 이, 이게, 아니, 제 주변 사람 다 받았거든요. 근데 심사가 좀 애매한 회사들이 있나 본데, 다 받았는데, 조그만 업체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가지는 조금해서 그런가? 조그만 회사들은 다 나오고, 큰 회사들은 좀 검사하고 있어서 그런가? 음. 하여튼 좀 많이 검사하고 있는데, 왜 안 주는 건지, 돈이 없어 안 주는 건지 모르겠네요. 예. 하여튼 그렇다고 써 있네요. 예. 자, 국경 제한은 오클랜드 기반을 둔 하숙인, 그러니까 애들이 다른 지역 기숙사로 돌아가는 허용하지 않고 있어가지고 지금 이제 좀 머리가 아픈가 봐요. 그래가지고 애들이 여기 있고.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좀 정부에서 하는 거, 이거는 뭐 제가 항상 정부를 까는 게 아니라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정말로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이 한두 개를 그러니까 풀어주게 되면 이게 한도 끝도 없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어쩔 수 없다고. 예. 좀 기다려야죠. 어떡하겠습니까? 좀 안타깝지만. 예. 아휴, 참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모르겠네요. 지금. 예. 무슨 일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참 답답하기만 하네요. 예.
자, 이번에 호주, 영국, 미국이 이제 계약한 아쿠스라고 해야지. 아쿠스에서 이제 뉴질랜드가 빠졌죠. 예. 뭐 막 얘기를 떠들었어. 이 사람이 떠들었는데 이 제가 이걸 쓴 이유는 뭐냐면 뉴질랜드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비핵 안보 정책을 준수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아시아 태평양 그 비핵 협정에 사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못 그 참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근데 호주 잠수함이 이제 원자력 추진 능력이 부여하는 것인데 이제 그러면서 미국에 이제 기술 받아가지고 뭐 중국이 난리가 났죠. 근데 제 이게 얘기를 쓴 건 뭐냐면 솔직히 뉴질랜드 우리나 막 혼자서 막 호주랑 막 싸우지 호주 사람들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뉴질랜드. 예. 뭐 이런 얘기 전에도 제가 한번 했지만 호주는 뉴질랜드가 붙으면 붙어 아주 말어라고 할, 왜냐면 어차피 지금도 뭐 되게 경제적으로 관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속국이라 해도 뭐 되게 싫어하겠지만 뉴질랜드 사람들은 속국이라도 참 상, 뭐 할 말이 없거든요. 뉴질랜드 혼자서 그런 거야. 근데 왜 솔직히 호주랑 붙어도 해주는데 왜 뉴질랜드가 안 붙어? 정치인들 때문에 그런 거야. 정치인들 때문에. 지금 이런 모든 것들이 보면 제가 지금 이번에도 중국 뭐 제가 이제 올릴까다 안 올렸는데 중국 우한에서 뭐 만든 뭐 바이러스 미국에서 원조를 부탁했는데 미국에서 너무 위험한 거라서 뭐 원조해주지 않았다. 뭐 무슨 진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다 욕심이 지금 너무 과하게 되면 문제가 터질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너무나 지금 각국들이 욕심이 커져 있고 자국 보호주의가 되면서 세계는 하나라는 말이 지금 되게 좀 어색해진 상황입니다. 미국은 이번에 기축통화라는 자기의 큰 힘을 가지고 너무나 자국의 보호에만 지금 앞서고 있고 다른 나라들은 쓰레기가 됐고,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이 지금 미국 달러에 대한 의심을 갖게 되면서 지금 자꾸 비트코인 암호화폐에 힘을 실어주게 되는데, 뭐 저는 모르겠어요. 뭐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 다 돌아가는 걸 보고 있으면 정말 어 뭐랄까 어, 소크라테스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납니다. 예. 정답이 없다. 정답이 없다. 예. 근데 아무튼 좀 정말 세계는 하나라는 말이 좀 다시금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뉴질랜드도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뭐 문 꼭꼭 닫고 돈만 찍어가지고 주니까 집값만 오르고 사람들은 뭐 지금 죽겠다고 지금 난리가 났고, 지금 오클랜드는 잠가 놓으니까 지금 되게 지금 힘든 상황인데 그 외 지역은 지금 돈 풀었는데 며칠 안 풀었고 돈 쫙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또 괜찮아 돌아가 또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예.
뭐 그것마저도 안 풀면 난리 나겠지만 솔직히 이거 돈 푼 것도 웃긴 거 아니야? 미국에서 풀기 시작하니까 너도 나도 다 주기 시작한 거 아니냐고. 참, 아무튼 웃깁니다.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돈이 쓰게 될지, 예. 지금 인플레이션 지금 막 나고 다 난리인데, 에휴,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예. 뉴질랜드 민실장 혼자 유튜브 보다가 주저리주저리 떠들어봤는데 어떻게 괜찮나요? 예, 또 새로운 정보로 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